각자가 가진 띠에서도 느낌이 좋고 잘 맞는 상생에 합이 드는 띠가 있고 서로가 좋지 않은 느낌이나 맞지 않는 부분들이 있는 상충의 기운이 드는 띠가 있습니다. 뱀띠, 닭띠, 소띠가 서로 합이 잘 맞고요. 안녕하세요. 기적신당 삼불암입니다. 오늘은 연애, 인연 등 사람들의 관계에서 궁합이 잘 맞는 띠, 또 잘 맞지 않는 띠는 무엇인지에 대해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평균적인 것을 말씀드리는 것으로 각자가 지닌 운과 성향, 기운을 바탕으로 보면 틀려질 수도 있고 무조건적인 것은 아닙니다. 가볍게 참고만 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 연인, 부부, 인간관계에서 서로가 좋은 느낌과 인연이라 느껴지거나 아, 이 사람과는 안 되겠다라는 느낌이 있으셨을 겁니다. 각자가 가진 띠에서도 느낌이 좋고 잘 맞는 상생에 합이 드는 띠가 있고 서로가 좋지 않은 느낌이나 맞지 않는 부분들이 있는 상충의 기운이 드는 띠가 있습니다. 한번 오늘 이야기하는 내용을 들어보시고 참고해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먼저 상생하는 합이 잘 맞는 띠를 말씀드리자면 뱀띠, 닭띠, 소띠가 서로 합이 잘 맞고요. 원숭이띠, 쥐띠, 용띠가 합이 잘 맞고요. 돼지띠, 토끼띠, 양띠가 합이 잘 맞고요. 호랑이띠, 말띠, 개띠가 서로 합이 잘 맞습니다. 이 합이 잘 맞는 띠들은 옛날부터 궁합도 안 보고 결혼해도 된다는 띠들입니다. 또 인연의 궁합뿐만이 아니라 직장, 사업, 모임 등 사회에서 만나게 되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상생의 시너지 효과를 잘 낼 수 있는 합이 맞는 띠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사람 나하고 조금 잘 맞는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면 합이 잘 맞는 띠에 해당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물론 합이 잘 맞는 띠들만 있는 건 아니겠죠. 합이 잘 맞지 않는다 하는 것은 많이들 아시는 것처럼 상충살, 원진살이 있습니다. 먼저 상충살은 무엇이냐? 상충살이란 사람이나 사물 등이 서로 어울리지 않고 맞서게 만들고 서로를 만나게 되면 서로를 해치거나 깨지게 만든다는 좋지 않은 기운의 살입니다. 상충살이 끼어있는 사람들은 만나기만 하면 서로가 티격태격하고 싸움을 하는 일들이 많아지게 되는 사례입니다. 연인 사이나 부부 사이에 상충살이 있다면 서로가 만나기만 하면 큰 소리가 나며 의도치 않은 싸움을 자주 할 수밖에 없는 사례입니다. 정말 서로가 답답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 안 보고 있으면 또 보고 싶은 마음이 들게 하는 요인도 있습니다.
실로 답답한 살입니다. 일반적으로 사회생활을 하면서도 자신과 뭔가 티격태격 잘 안 맞는 사람들이 있다면 상충살을 의심해 볼 수도 있습니다. 상충살에 해당되어지는 띠는요, 쥐띠, 말띠, 소띠, 양띠, 호랑이띠, 원숭이띠가 상충살이고요. 토끼띠, 닭띠, 용띠, 개띠, 뱀띠, 돼지띠가 상충살에 해당되어지는 띠들입니다. 서로 이런 띠들을 만나거나 주변에 계신다면 아, 이런 이유 때문에 나하고 결이 잘 안 맞을 수도 있구나 라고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도 같습니다. 원진살은 부부, 연인, 사람들 간의 관계에서 까닭없이 서로가 서로를 미워하는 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원진살이 끼어있는 사람들끼리 만나면 말도 많고 탈도 많은 형국이 되어집니다. 아, 서로 피곤해지는 겁니다. 원진살에 해당되어지는 띠들은요, 쥐띠, 양띠, 소띠, 말띠, 호랑이띠, 닭띠가 원진살이고요. 토끼띠, 원숭이띠, 용띠, 돼지띠, 뱀띠, 개띠가 서로에게 원진살에 해당되어지는 띠들입니다. 혹여라도 연인, 부부, 인간관계에서 뭔가 잘 안 맞는 사람들이 있다면 원진살을 의심해 볼 수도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물론 개인의 성향과 기운에 따라 이에 해당되는 띠라 해도 전혀 영향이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적으로 분명 좋은 영향으로 서로가 서로에게 상생하는 좋은 합을 가지고 있는 띠들도 있고, 대표적으로 상충살이나 원진살 같은 서로가 서로에게 좋지 않은 영향을 주는 띠들도 분명 존재합니다. 연인, 부부, 사람 살아가는 일들에서 알고 지내시면 조금은 도움이 될 수도 있는 내용일 수 있으니 알고 계셨던 분들은 또 한번 참고하시고, 혹여라도 모르고 계셨던 분들이 있으시다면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정각법사였습니다.